안녕하세요, 님달입니다. 제가 오늘은 꽃님과 교환 후기를 올릴 건데요. 꽃님이 이렇게 주셨습니다. 개봉을 하면은 이거 더 아직 덤 1 이지 써셨고요. 이 플로클리는 제가 선생님께 이건 덤 2 극소량 교환물품 먼저 볼게요. 잠시만요. 이 비었나? 이렇게 비었고요. 자, 이거는 엄마? 이거는 등등의 세트들. 영어 틀릴 수도 있다고 하셨네요. 그릇, 이 토핑, 이거 수제 같은데요? 잠시만요. 퀴퀴한 일기 2 스티커 등등 스티커 이렇게 있고요. 메모지 세트 깔고, 이거는 편지 and 쿠폰. 이거는 포장할 때 써. 하하, 네, 스티커가 웃기죠? 이거 DIY인데요. 무슨 DIY일까요? 체크리스트다. 이거 딸기 케이크 DIY네요. 체크리스트, 빵용 천점, 토핑, 생크림, 만들 청점 설명서 있고요. 엄마. 그 다음은 덤 1. 제가 오늘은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. 액체 세트 꺼내볼까요? 야! <laughs> 잠시만요. 이거는 유광바니실이에요. 이종 포장을 하셨고요. 돌돌돌 말아서 목공풀 소량 뭘까요? 수제 휘핑, 물, 응? 물풀 이종 포장 소소 이렇게 적으셨고요. 덤을 끝냈네. 덤이. <gasps> 와, 이거는 구슬 견출지 극소량 점토들, 모데나 소프트 천사 점토, 그리고 이아커플점 이렇게 돼 있고요. 아까 못 꺼낸 것들 잠시만요. 아까 꺼내보지 못한 것들 다 꺼내보려고요. 꺼낸 것들은 정리 정리. 이거 쿠폰 20장 모으기 편지. 손이 왜 이렇게, 오늘따라 왜 이렇게 미끄럽지? 이거 해도 되나요? 아니구나. 편지 읽었고요. 안 멈췄네 내가. 딸기 DIY는 이따가, 이거는 스티커를 붕괴하고, 이게 크네요. 견출지를 지퍼백이 낑. 해. 왜 이렇게 더럽니? 쿠폰 20장. 해와 피카츄. <laughs> 이거 훌륭해요. 훌륭해요. 이거는 안 열어봐도 되겠죠? 그리고 이거 제가 제일 기대되는 거. 이따가 또 메모지 세트가 안 꺼내지는데요. 못 꺼내졌다. 이거 포스트잇 같은데? 이거 포스트잇. 응? 어? 잠시만요. 이거는 닭 모양 같고요. 이거는 메모지 접은 거. 잠시만요. 이거 정리 좀 할게요. 자, 이렇게 정리가 되었고요. 어떤 거 계속 할게요. 우와. 이거 메모지 들고, 이거는 곰돌이 놓고, 이거 그릇. 내 토핑, 아이씨.
이거 꽃님께서 제가 갖고 싶어 하던 걸 다 주셨네요. 거의. 다 주신 것 같은데? 와. 이거 그릇. 연두색 그릇이네요. 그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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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릇. 저는 이 그릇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다른 것도 마음에 들지만 그래도 방금 그릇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테이프가 투명해서 안 보인다. 제가요, 내일은 화요일이죠? 내일은 누구지? 유리꽃, 꽃님과 교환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수제 토핑도 있는 것 같아요. 우르르르. 안 돼. 아, 역시 괜히 쏟았네. 잠시만요. 이렇게 많습니다. 초점아. 안 돼! 나 이런 거 진짜 짜증나. 좀 대라. 이거와 다른, 이거는 뭐야? 뭐해. 이거 딸기 토핑. 내 손이 왜 이렇게 검게 나오지? 니모다! 니모. 이거는 체리, 잠시만요. 저희 언니가 제 방에 들어오는 줄 알았어요. 이거는 고구마 같은데 이건 수제 같아요. 엄청나게 잘 만드시죠? 이거 위험해. 안돼, 씨, 도망가지 마. 마지막으로 딸기 롤케이크. 아, 딸기 케이크 DIY를 열어볼게요. 너무 푸짐하게 주셨다. 먼저 볼펜. 그쵸. 볼펜을 준비하고 토핑. 아시잖아. 토핑. 딸기 생크림 만들 청점.
빵용 천점 이렇게 다 있고요. 자, 이거 일단 다 정리할게요. 아이고 머리야. 허리가. 이거 목소리가 썩었네. 교환물품과 덤 1, 2 그리고 DIY. 아, 죄송합니다. 목이 너무 아파서. 자, 이걸 다시 OPP, OPP? 네, OPP에 차근차근 D. 아니요, DIY는 다른 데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이렇게 꽃님과의 교환 후기는 끝이 났습니다.